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구월 십구일 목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많이 그 기대를 하고 기다렸던 드디어 이제 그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오십 비피, 우리 흔히 빅컷이라고 얘기하는 인하하는 그런 단행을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은 그 이어지는 파월 의장의 그, 그 회견에서 중립금리가 이전보다 더 높을 수 있다. 아, 뭐 이런 점도 언급이 됐고, 또 금리 인하의 폭이 제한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좀 부각이 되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그 장중에 상승했던 상승분을 반납하고 오히려 하락으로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우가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나스닥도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 이렇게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이너스 일 점 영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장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빅컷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우리 시장도 어, 금리를 많이 내렸으니까, 그래서 이제 상승 출발을 했어요. 그렇지만 예, 하루 종일 그 등락을 거듭하면서 참 그 고된 하루였다. 오늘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출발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에서 출발을 했는데, 뭐 시작하자마자 그 외국인들이 그 매도에 나서면서 특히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우리 그 반도체 주식을 집중적으로 어, 매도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당연히 이제 지수가 밀리죠. 그렇게 되니까. 그러면서 뭐 기관과 개인이 조금 매수에 나섰지만 뭐 결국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음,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 후반에 들으면서 반도체주의 하락폭이 조금 이제 줄어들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가까스로, 어, 어, 플러스권으로 장을 끝내기는 했지만 굉장히 오늘 힘든 하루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최종적으로 일조 천칠백육십사억을 순매도했고, 어, 기관은 팔천칠백구십삼억을 순매수했어요. 어, 개인도 이천육백오십삼억을 순매수했고, 어, 외국인만 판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지수는 이천오백팔십 점 팔공 포인트. 어, 그래서 연휴 전보다 뭐 가까스로 영 점 이일 퍼센트 정도, 아, 상승을 하면서, 어, 장을 끝내기는 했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상당히 좀 충격을 많이 받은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닥 시장도 출발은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는데, 예, 코스닥에서는 또 개인들이 팔았어요. 개인들이 매도가 한참 심할 때는 뭐 마이너스 사, 영 점 사오 퍼센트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도 이제 보였었는데, 이제 추가적인 그 개인들의 매도세가 이제 이어지지 않고 멈추면서 지수는 이제 다시 상승 쪽으로 방향을 전환해서, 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천칠백삼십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뭐 크진 않지만 이백십삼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반면에 개인이 천팔백오십이억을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칠백삼십구 점 오일 포인트, 예, 연휴 전보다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장을 끝냈습니다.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는 음봉, 어, 연휴를 끝내고 첫 거래인인데 양봉은 못 만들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음봉이지만 밑꼬리가 밑에 좀 달렸다, 아, 위안을 받는다면 뭐 그런 모습으로 봐서 단기 반등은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냐. 단기 반등입니다. 예, 그 정도 모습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은 뭐 양봉 도지라고 그러죠. 그 꼬리가 밑, 밑에 길게 달린 이제 도지 형태에 거의 준하는 그런 게 이루어져서 어, 또 오일 이평 위에 있고, 어, 그래서 아직은 이제 십일 이평이 턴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오늘 같은 흐름이 몇 번 더 거듭되면 조금 방향 전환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이 시간 현재 천삼백이십구 원에, 예, 거래되고 있습니다. 예, 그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구천백구십구억을 순매도했어요. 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천육백사십구억. 그러면 이거 두 개만 합쳐도 일조 사천 막 이렇게 되는데, 예, 외국인들이 오늘 코스피에서 판 게 일조 천칠백육십사억이니까, 어, 오히려 이제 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판 거에다가 다른 거 좀 산 거 뭐 이런 걸 감안해 예, 봐야 되겠죠. 그 정도입니다. 반면에 이제 기관은 오늘 뭐, 어, 삼성전자를 삼천삼백오십억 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칠백십삼억 샀고, 그렇지만 뭐 거의 뭐 이 전체적인 시장의 에, 그 반도체 주식 흐름에 영향을 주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반면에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들이 백사십이억을 샀고, 에, 기관은 이백구십육억을 팔았고, 반면에 이제 삼성바이오, 현대차, 셀트리온, 신한지주는 외국인, 기관 모두 샀습니다. 삼성바이오는 외국인 팔백이십일억, 기관은 백삼십칠억 이렇게 샀고, 현대차도 외국인 사백구십일억, 기관 이백육십팔억 이렇게 샀고, 셀트리온도 외국인 이백구십오억, 기관 삼백이십억, 어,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신한지주는 뭐 많지는 않지만 외국인 십일억, 어, 기관 칠십일억 이렇게 샀고, 나머지들은 서로 엇갈리는 모습, 주로 외국인은 팔고 기관이 사고 이랬습니다.
코스닥에서 그 알테오젠은 외국인이 무려 이천구십구억이나 순매수를 했어요. 오늘 매수 일 위 아닌가 싶네요. 외국인 매수 중에선. 알테오젠이 이천구십구억, 반면에 이제 기관은 팔십억을 팔았고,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은 사십일억 팔았고 기관은 십사억을 샀고, 에코프로는 뭐 외국인 삼억, 기관 이십오억 양쪽에 다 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에이치엘비는 외국인이 이백팔십칠억을 팔고 기관은 그냥 십억 정도 이렇게 샀고, 엔켐은 외국인이 팔십칠억 팔고 기관이 이십오억 사고 뭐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오늘 이제 뭐 반도체 얘기는 이제 뒤에 시장에서 좀 음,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반도체 이차 전지들이 고전하는 사이에 시장에 이제 그 대안으로 등장한 게, 에, 바이오 제약입니다. 아, 이건 뭐 여러 차례 이제 말씀 제가 드렸지만, 그래서 이제 뭐 바이오시밀러 뭐 많잖아요. 그 바이오 안에는 또 면역항암제, 제대혈, 뭐 치매, 비만 등등 뭐 이렇게 해서 오늘 드디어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예, 종가 기준으로 백만 원이 넘어서 백사만 구천 원에 끝나면서 백만 원을 돌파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생명보험법에 대한 뭐 기대, 또 금리 인하 뭐 등등이 예, 작용됐다. 그래서 어쨌든 간 지금 상태에서는 예, 시장의 선도주로 바이오 제약이 나, 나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력설비나 전선인데, 이거는 이제 모건 스탠리가, 아, 반도체에 대해서는 나쁜 얘기를 했지만 또 이쪽에서 우호적인 또 보고서를 하나 냈어요. 그래서 뭐 전력설비나 전선 이런 거는, 어, 피해갈 수가 없어요. 어차피 이제 필요한 거고, 어, 그 앞으로 그 필요한 거고, 또 미국 시장의 상당 부분을 우리 기업들이 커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쪽은 뭐 오늘 기사도 여러 차례 났고, 그래서 이런 쪽은 앞으로도, 어, 지속적으로 실적도 기대되고 뭐 이런 의미에서 오늘 이제 좀, 어, 세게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입니다. 근데 뭐 조선은 어, 어쨌든 간에 돈 버는 전선에 이상 없다. 아, 현재까지는 이상 없다. 그리고 성과도 지속, 그 배 가격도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고, 어, 그래서, 에, 그 슈퍼 사이클이 잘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비교적 그 앞으로도 돈을 계속 벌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비교적 걱정을 안 해도 된다. 당분간은 이제 이런 쪽에서 조선 관련 뭐 이런 것들이 움직였고, 또 미용기기 보톡스 이것도 요새 실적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 이제 화장품에서 이쪽, 이게 화장품하고 약간 그 바이오 중간에 있는 섹터들인데 오늘 이제 미용기기 보톡스 이런 것들이 좀 강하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풍력 관련 뭐 이런 거요. 이거는 이제 해리스 부통령이 선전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이제 이런 바이든의 그 정책을 이어받을 거다. 아, 그런데다가 오늘 이제 뭐 추가적인 지원 방안 같은 것도 미국에서 좀 논의되고 하니까 풍력이 좀 움직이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 이게 반도체가 순환을 당하는 그런 사이에 이제 바이오가 등장을 한 거죠. 예, 바이오가 등장해서 이거를 보면서 역시 이제 우리나라 시장은 그 모멘텀 시장이라는 거 오늘도 입증해 줬어요. 그래서 수급이 절대적이에요. 뭐 어떤 이유가 됐건 간에 어떤 종목이 됐건 간에 수급이 깨지면, 다시 말해서 매매 원칙을 철저히 지키면 별로 손해 안 본다. 어, 매매 원칙, 그러니까 그 매매 원칙에 예외되는 종목은 없다 하는 겁니다. 예, 오늘 이제 반도체 고생하는 거 결국 수급이 깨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당히 우리 시장에서는 중요하다라는 걸 오늘 다시 인식시켜준, 음, 하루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을 좀 보면 이제 드디어 미국 연준이 금리 정책의 방향을, 예, 그동안에서 이제 그 금리 하락 쪽으로 이제 선회를 한 거예요. 어, 어, 어젯밤, 어, 오늘 새벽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선회를 했다. 그래서 이제 연준은 성명을 통해서 이런 거죠. 고용을 걱정했어요. 딴 거보다는. 그러니까 최대 고용을 위해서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고 이제 발표를 했고, 인플레는 아직도 뭐 좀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꾸준히 이렇게 둔화되고 있는 현상을 보여서 자리 잡혀가고 있다라고 판단하지만, 고용 쪽에 관한 하는 불안함이 있다 하는 거를 이유로 해서 오십 비피를 선제적으로 어, 인하를 단행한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이제 제가 어, 그 연휴를 끝내면서 영상 말씀드렸지만, 역시 시장은 꿈보다 해몽이에요. 어, 어찌됐건 시장에서는 시장이 그 더 많이 바랬던 게 오십 비피였잖아요. 이십오 비피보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런 오십 비피를 그 빅컷을 한 상황에서도 시장은 여기서 이제 경기 불안이라는 거를 잡아냈고, 어, 이건 시장의 이제 느낌이죠. 그리고 이제 이어진 회견에서 향후의 금리 인하 속도가 지금 오십 비피 했다고 앞으로도 계속 빵빵 이렇게 내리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경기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라는 이제 언급이 나오니까 그, 그렇다면 금리 인하 폭이 상당히 제한될 수 있다. 이제 시장은 이렇게 해석한 거죠. 어, 이렇게 해몽을 한 거죠. 쉽게 얘기하면. 예, 그래서 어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게 시장의 해몽이다. 어, 꿈보다 해몽이다 이랬는데 역시 이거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오십 비피 한다고 딱 발표가 되자마자 상승했던 주가가 이제 다시 매물이 막 출회되고, 어, 이러면서 이제 하락으로 전환한 거죠. 당연히 그동안에 이제, 어, 피크 논란에 있던 에이아이 관련 기술주부터 매물이 출회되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건지도 뭐, 모르는 거죠. 예, 당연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그런 현상을 나타냈어요. 어, 미국 시장에서. 근데 사실 이제 이거를 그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보지 말고 한번 꽈서 좀 아래를 보면 사실 이번에 왜 파월이 오십 비피를 했을까? 어, 그렇게 고용이 선제적으로 해야 할 만큼 그랬을까? 이런 생각도 한쪽에서는 또 들지 않으세요? 그냥 뭐 이거는 뭐 정확하지 않지만 이런 것도 있잖아요. 대선을 좀 의식한 거 아닌가. 어, 대선을 의식한 거 안 했다고 볼 수 없죠. 어, 파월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엄청난 그 미국의 그 부채. 그러니까 이제 국채 발행을 해야 되는데 국채 조달 코스트를 좀 인하할 수밖에 없죠. 금리를 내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고육지책인데, 예, 뭐 그런 것도 좀 깔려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단순히 무슨 고용 때문에 막 오십 비피를 선제적으로 내렸다 이러기에는 조금 설득력이, 예, 좀 그래요. 어, 어쨌든간 뭐 그때 그렇게 해서 미국 시장은 올랐다가 매물 출회돼서 약간 주저앉는 걸로 끝났습니다. 근데 우리 시장도 연준의 이제 오십 비피 금리 인하에 대한 희망을 계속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 상승 출발을 오늘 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이제 어제 제가 짚어드린 대로 우리 시장의 구조가 상당히, 우리는 시총 일, 이 위가 딱 반도체 회사가 딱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무너지면 지수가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오늘 이제 그런 현상이에요. 예, 그래서 어제 짚어드린 대로 우리나라 그 한국의 반도체를 대표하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조금 우려스럽다, 그런 말씀을 이제 드렸잖아요. 어, 그런데 그 외국인들이 오늘 역시 이제 문 열자마자 그 두 회사에 대해서 맹폭을 했습니다. 이건 뭐 맹폭이라는 말이 예, 맞는 거죠. 그 삼성전자는 뭐 최종적으로 이 퍼센트 조금 넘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육 퍼센트 이상 빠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서 전체적인 지수도 그게 이제 많이 주저앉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도 하세요. 그러니까 야, 모건 스탠리 뭐 이것들이 무슨 억하심정으로 해서 우리나라 반도체에 대해서 어, 그렇게 나쁜 평가를 내려갖고 이 지경을 만드냐, 뭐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상당히 있으신데, 그동안에 이제 제가 그 백만개미 스쿨 안에서 최근에 팔월 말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집중 분석을 통해서 이 반도체에 대해서 우려되는 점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려 왔었어요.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뭐 모건 스탠리가 억하심정을 가지고 우리나라 뭐 주식시장을 작살내고 그러려고 일부러, 어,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반도체 위기 맞아요. 어, 맞습니다. 이거는 뭐 얘기 똑바로 해야지. 그거 뭐 삼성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나라 아, 기업, 삼성전자는 외국인 지분이 더 많아요. 예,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기업이라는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이제 기업, 기업에 대해서, 어, 똑바로 얘기해야죠. 똑바로 얘기해야죠. 어.
입이 삐뚤어져서 똑바로 얘기해야 되는데 입도 안 삐뚤어졌는데 똑바로 얘기해야죠. 그래서 반도체 위기 맞다. 제가 이제 계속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어느 산업이건 위기가 있어요. 뭐 매, 맨날 뭐 이렇게 태평성대만 가는 산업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런 이제 위기가 왔을 때 그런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우리는 이 문제 해결을 이렇게 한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어. 그게 이제 기업이 우리 그래? 근데 우리는 지금 상황이 이런데 이걸 이렇게 해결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 상장돼 있는 그 기술주들이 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자, 이게 문제인데 우리 앞으로 이걸 이렇게 해결한다. 그래서 그 해결이라는 게 시장에서 설득력을 갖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타당성 있다라고 인정하면 이제 주가가 다시 오르고 뭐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이 한국 반도체가 닥친 위기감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뚜렷한 해결 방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평가하는 게 무슨 한국의 반도체라서 특별하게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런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득력 있게 어떻게 해결하겠다는 거를 잡지 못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래서 이 그 어떤 게 문제고 뭐 이걸 해결하는 방법, 저는 이제 방법이 있는데 뭐 저보다 유능한 분들이 많은 되니까 뭐 그거를 해결을 못 하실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간 이거는 이제 스쿨에서 따로 시간을 내서 좀 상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이제 아침에 뭐 신문 기사에 그 제가 어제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 반도체 우려된다 이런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어저께 제가 잘 그런 거 안 하는데 그래프를 얹어갖고 영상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설명을 드렸잖아요. 어, 근데 아침에 기사에 뭐 반도체 디램 관련해서 매출이 뭐, 어, 올 삼, 삼 분기, 사 분기가 어, 좋다. 이런 기사를 이제 막 내, 내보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이 떨어지는 주가를 막을 해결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모건스탠리 보고서를 읽어봐도 알아요. 모건스탠리가 그랬어요. 어, 피크라고 사 분기가. 어, 그러니까 사 분기에 <laughs> 실적이 늘어난, 줄어든다 이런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여기서 걱정하고 있는 건 근데 그 다음에 어떡할 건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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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예, 한다. 아마 그 기사 보고 보시고 나서 어떤 분은 아침에 튀어올릴 때 샀을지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이게 항상 하는 게 이제 이런 식, 이런 식이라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 세그먼트에서 위아래, 그러니까 위라는 게 이제 고사양, 어, 그 밑에 레거시, 위아래가 다 막혀버렸잖아요. 어, 막혀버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해결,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결하겠다. 그리고 파운더리 막 그동안은 투자하고 그랬는데 이게 안 되는 거를 어떤 식으로 개선한다, 뭐 이런 거가 설득력 있게 설명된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외국 기관 투자가들이 어, 뭐지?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기사에 또 이런 게 나왔어요. 삼성전자 그 한정희 부회장이 사내 행사에서 강한 성장을 예, 강조했다. 어, 그리고 그것도 뭐 영문을 병행해서 볼드 그로스, 이게 무슨 강한 성장을 강조했다라는 기사로서 떨어지는 주가를 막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이건 무슨 뭐 스님들 선문답하는 것도 아니고 시장에서 원하는 답은 이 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도 뭔가를 잘 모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이제 드는 거예요. 이게 강한 성장을, 이게 뭔데요? 여러분 뭡니까 이게? 그럼 거기에다가 무슨 로봇, 뭐 전장, 또 뭐 친환경, 뭐 좋다는 거 덕지덕지 갖다 붙인, 지금은 삼성전자는 덕지덕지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붙어 있는 걸 떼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해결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계속 갖다 붙이면서 무슨 강한 성장을 막 얘기하고 이러니까 외국인들이 평가할 때는 좀 뜨악한 거죠. 어, 뭐지? 이게 뭐 어떻게 해결이 방법이지? 이런 거예요. 어, 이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나중에 시간을 좀 하고, 제 생각엔 삼성전자 사는 길은 덜어내야 돼요. 어, 그런데 지금 이제 그거 안 하죠. 어, 자꾸 갖다 붙이죠. 어. 어쨌든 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터닝해서 어, 십일 이평이 터닝해서 가기 전에는 올라도 반등밖에 안 나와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좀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보셔야 될 것 같고, 결국 그래도 이제 뭐 오늘 그래도, 어, 잘 가는 종목들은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소위 말하는 이제 관심 종목들이라는 것들이에요. 근데 이제 이것들의 특징이 뭐냐? 향후 실적이 지속적으로 좋다는 거예요. 첫째, 향후 실적이 지속적으로 좋다. 어. 그러니까 이번에 좋고 다음에 조금 나쁘고 뭐 점점 나쁘고 이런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좋다. 어. 두 번째는 수급 라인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 수급 라인이 살아있다는 건 뭐예요? 역시 우리나라 시장은 모멘텀 시장일 수밖에 없다. 어. 그래서 그게 수급 라인 살아있다를 우리가 알, 알려면 뭐예요? 매매 원칙을 알고 있으면 그, 그게 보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역시 우리 시장은 지켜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거 지키면 우리 시장에서도 돈 벌 수 있다 이거예요. 뭐 미, 미장을 가건 뭐, 어, 국장이 뭐 어떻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이건 알면 돈 벌 수 있다. 그런 것만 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는 예외되는 종목이 없다 하는 겁니다. 어떤 종목도 수급이 깨지면 못 간다, 우리 시장에서는. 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잘 이제 기억하셔서, 어, 그 모든 거를 그런 기준으로, 어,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앞으로 실적도 지속적으로 좋아지고 수급 라인도 살고 반도체 주식이 그러면 그때 사면 되죠. 어, 그때 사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시장 정리는 그렇게 끝내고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